니네 누군지 아니?
우리 토탈 미용과야.
너 왜 이렇게 파지를 많이 샀냐? 어차피 학교에서 다 지원해줄 텐데.
혼자야?
어, 아직 싱글이야. 다른 고등학교들 어떡하냐? 어차피 다 인천생활과학고등학교로 올 건데.
너 토탈미용과로 납치된 거야. 아, 왜 자꾸 쫓아다녀. 징그럽게. 자격증 필요해? 어떻게 좀 나눠줘?
또, 또 못살게 구네. 이 영화 뭡니까?
너 원래 꿈이 미용사라며. Find dream anyone. 누구든지 인천생활과학고등학교에서 꿈을 찾을 수 있다. 뭐 그런 뜻이야.
이야, 찌기네.
야, 우리 괴롭히는 것 같아, 무슨. 학교 폭력 멈춰.
가슴을 활짝 펴고 멋있게 사는 거야.